아빠 증발했고요. 잠깐만요.
네.
만들었어요.
네.
진짜. <laughs>
미쳐 날뛸 것 같네 지금.
다시 석탄도 다시 캐야 되겠다.
끔찍한 녀석.
얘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어줄 테니 곡괭이를 캘래요?
잠깐만, 나 그 앞에 creeper, cre-, 이 creeper를 이용하면은?
곡괭이.
됐어, 됐어.
아야, 타로님 블레이즈 바로 있다.
나이스, 나이스.
근데 여러분 저 진짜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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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어, 미친.
선생님, 선생님들?
아!
선생님들?
왜? 왜? 왜?
선생님?
왜?
선생님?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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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Blaze, blaze, blaze.
잠깐만, 내 앞에, 내 앞에 스켈레톤.
좋은 방법 있어요. 나 좋은 방법 알고 있어.
뭐, 뭐, 뭐.
선생님들 죽, 죽으려고 할 때 내가 먼저 죽을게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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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 양고기만 그럼.
내가 먼저 죽을게. 내가 먼저.
기다려봐.
나 양고기.
잠깐만요.
으, 에, 예, 예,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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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으, 밥, 밥, 밥 필요해, 밥.
저 다 증발? 기다려봐요. 제가 죽을게요. 템 좀 다 딴 데 놔둘게.
아니, 아니, 아니야. 살았어, 살았어요, 살았어요. 어,
내가 죽어요.
아니, 아니야, 그냥 버려.
아.
내가 죽어요. 내가. 나 반칸 남았어.
오케이, 나, 나 그럼 나, 나, 나도, 나도 그냥 죽을게.
오케이, 그러면 지금 템 먹고, 어, 템 먹고, 아! 어! 어, 어, 어.
아, 괜찮아, 괜찮아. 템, 안, 템 없어. 템 안 먹었어, 안 먹었어.
어, 어차, 어차피 안 먹었어, 안 먹었어. 나, 나, 내가 죽는다 했어.
이제 먹어요. 이제 먹어, 먹어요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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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먹어.
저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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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
먹었어. 밥, 밥 첫 번째 칸 드세요.
오케이? 오케이, 밥 먹고, 밥 먹고, 밥 먹고. 나 지금 피, 피 별로 없어서 죽으면은 지옥의 템 다 떨어짐.
아니, 그거 가지고 우리를 협박하지 마.
이거 뭐 하는 거야?
<laughs> 밥, 밥, 밥.
이게
오케이, 됐어, 됐어, 됐어. 블레이즈 잡으러 간다.
오케이, 오케이.
덤벼, 덤벼.
우리 갑바 없는 게 괜찮아?
덤벼, 이 녀석. 오케이.
우리 갑바 없어, 쿵?
괜찮아.
알고 있지?
미안해!
아니 모르고 있는 것 같아.
으아! 아, 아, 정말 너무 힘들었어.
와, 우리 철판 네 개예요. 이게 맞냐고요?
<laughs> 아, 타로님이 결국 막대기 얻었어. 막대기 한 네 개만 얻어줘요, 네 개. 다시 가, 다시 가.
이게 아이템만 공유가 아니라 체력도 공유지.
<laughs>
네.
아, 체력 다는 데미지가 공유지.
네.
블레이즈 막대기에 발광 효과 있나?
네, 조금 빛나요, 들고 있으면.
좋네, 이거.
맞아, 이뻐, 이뻐.
으로 쓸 수 있겠다.
이뻐?
자, 진짜 한 대만 쳐도 돼요?
안 돼요?
하나 먹을 거는 당근으로 보급해드릴게요.
네, 막대기 얻었고. 네.
네.
<laughs> 어, 됐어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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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, 잠만,
아니, 풍님, 풍님,
됐어, 됐어, 됐어.
잠만.
풍님, 흥분하지 마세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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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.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어, 아파, 아파, 뒤질 것 같아.
풍님?
아.
풍님? 풍님?
쿵, 쿵, 괜찮아, 나, 나 살았어, 나 살았어.
나, 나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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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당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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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, 밥.
아니, 다, 당근 다 증발했어. 뭐야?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아, 쿵.
<laughs> 아니, 아니, 잠깐만. 잠깐만. <laughs>
야, 누가, 누가 당근을 반으로 나눴어. 아,
밥도 먹고 됐어, 됐어. 나 피 다 채웠어요. 밥 먹을 사람.
그래, 나 밥 괜찮아. 나, 나 그러면 나 곡괭이 하나만 들, 들, 들어주세요, 누군가.
나 밥 좀, 나 밥 좀, 나 밥 좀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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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어, 미친, 미친 블레이즈.
아, 내가 아까 전에 애들 스폰 되는 것보다 빠르게 걸어가가지고 몬스터 다 피해갔는데 이번에는 몬스터한테 다 맞아야 되네.
야, 야, 야. 오케이, 달려, 달려. 달려, 달려.
저 당근,
아,
어.
당근, 당근, 당근.
잠깐만요. 사장님, 스톱, 스톱!
또!
멈춰주세요. 멈춰주세요, 제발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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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제발 멈춰주세요. 일단은 갑바 만듭니다. 갑바. 갑바 입어주세요.
네. 오케이. 누가 입었고.
당근 하나만 먹을 수 있을까요?
기다려봐요.
오케이. 어.
자, 풀갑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다, 블레이즈 지금 몇 개째죠? 막대기?
뭐야, 철 증발했는데?
막 개째예요? 아, 뜨거워, 뜨거워! 아!
어!
응, 응.
어! 아니!
아! 막대기 몇 개째냐고!
와, 나 진짜 어, 어, 뒤질 뻔했다.
기다려봐요.
갑자기 자꾸 사라져서 잘 모르겠어 나도.
이거 지금 막대, 막대기 잠깐만요.
막대기 몇 개?
여섯 개예요.
아, 됐어요. 충분히 구했어. 가도 돼, 이제.
저 좀 죽을게요.
네.
네.
어, 죽여주네.
아.
감사합니다.
<laughs>
누군지 모르겠는데 진짜.
저, 저 그럼 저 죽을게요, 저도.
진짜 딱밤 때리고 싶네요. 누군지 모르겠는데.
진짜 사람들이 그러면 안 되는데.
아, 아 진짜 딱밤 때리고 싶네요. 누군지 모르겠지만.
누구지?
그러게요, 저도.
내가 템 다 가지고 왔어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
오케이.
응, 됐다.
곡괭이는 많아요.
그러면은 나 밤에 사냥해야겠다.
아, 그래요? 그러면 한 개씩.
여기, 여기. 이거 제가 위에다가 보급 다 해놓을 테니까 쓰세요.
네. 일단 비트를 누가 심었는지 모르겠지만 싹 다 버려야 되네요.
그럴 수 있지. 나 인정해.
어.
근데 난 아니야. 왜냐? 나는 땅굴 라이프를 했으니까.
오케이. 범인 선악.
뭔! 나 버, 나는 지하에 있다 죽은 거밖에 없어요.
아, 그 선아님 인벤토리 봐봐요.
네. 철곡갱이가 왜 이렇게 많아?
<laughs> 아, 진짜 개그 아니야 저거? <laughs>
저 지금 땀나요. 미칠 것 같아요.
미칠만 하긴 해요.
너무 떨려요? 이런 떨림 처음이야?
아, 때려도 돼요?
<laughs>
느슨해진 우리 마인크래프트 생활에 긴장감을 준다.
네, 긴장감이 어떤 건지 보여줘요?
혹시 첫사랑이 마크인가요? <laughs> 이 와중에 누가 괭이를 다이아몬드로 만들어놨어.
맞나? 어? 뭐야?
괭이를,
다이아몬드 왜 복사돼 저거? 뭐야?
괭이를 다이아로. 아, 진짜 미쳐버리겠어. 아, 이상.
돌아버리겠.
아, 감자 사라졌어.
다이아 스물여덟 개 됐거든요?
아, 감자. 야, 아니 저기요.
어?
누가?
누가, 누가 감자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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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물여덟 개 됐거든요?
네가 떨어뜨린 게 이 다이아니? 아니면 이 똥 쓰레기 석탄이니?
아, 제가 떨어뜨린 건 다이아예요. 다이아 오천 개 정도 떨어뜨렸어요.
어머, 너 거짓말을 하는 나쁜 아이로구나.
아.
나쁜 아이겐 석탄을 하나 주도록 하지. 자, 여기.
아, 석탄도 한 오만 개 정도 떨어뜨린 것 같은데.
어머나, 얘가?
<laughs> 아, 죄송, 죄송해요.
아, 저, 야, 진정해.
죄송해요.
잠깐만. 아, 진정해.
<laughs>
나한테 그러지 마. 화나게 하지 마.
네, 그러면 leveling하고 올게요. 근데 생각보다 삼십일 회까지는 금방 찍히니까.
어 검 검도 잘 붙었어.
어,
어, 검이야?
어.
어?
날카 사야.
와우.
나쁘지 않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쁘지 않네, 나쁘지 않네.
나 인챈트를 하기 위해 태어난 남자?
어, 잠깐만요. 근데 갑옷을 하죠. 차라리 할 거면.
그래 이제 갑옷 따면 되지 뭐.
네, 갑옷 있어요.
다른 레벨 몇이에요?
나 지금
어, 마녀다.
백 일, 백
누가 마,
기다려봐, 기다려봐.
일.
타임.
마녀 컷.
내가 아까 늑대가 되게 많았잖아.
네.
근데 그전에 늑대랑 한 한 차례 치였거든. 한 백 마리 잡았을걸 늑대가?
오, 늑대를, 오, 야.
여기, 여기.
아 늑대 소굴을 막 건너가면서 늑대가 너무 많아서 그래서 그냥 뼈다귀 생기는 대로 계속 족족 고르다 보니까 이제 다 죽이고 나서 이제 이렇게 남았 남았던 건데 걔네도 다 죽었어.
쓰면 됩니다.
아.
가보 갑시다.
그렇다고 백까지는 안 찍힐 텐데. 오호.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뜨거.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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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왜 그래, 쿵, 왜 그래, 쿵, 왜
아, 누구야, 누구야?
아, 예, 그, 그, 지옥에서 갑자기 용암이 뜬금없이 설치되어 있는 곳이 있어서.
그래, 쿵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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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 거 아니지? 나, 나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진짜 죽어!
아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아!
<laughs>
뿡이가 다 달렸다.
우리 거기 템 다 있었어요.
으아!
님.
아, 괜찮아. 내, 내 위치, 내가, 내가 위치를 알아.
아. 오케이, 위치 아니까 다행이네. 죄송합니다. 아니, 이게, 이게 용암이 이렇게 길게 갈 줄은 몰랐는데.
용암 보셨죠?
어, 죄송합니다.
우리는 다 죽을 것 같은데 본인은 안 죽는다고 막 하하하 웃다가 이제 다 죽었어.
그러니까. <laughs> 아이템이 다 사라졌어.
살아있기에 괴로운 거다.
한 대만 쳐봐요.
선아님의 템 찾을 때까지 아무것도 못하는 거 아니야, 그러면?
곡괭이 만들어 놨거든요. 이거 쓰시고 다이아 곡괭이 만들 수 있긴 한데 또 죽을까봐 일단은 만들지 않을게요.
네.
다른 게
어, 찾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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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.
내가 영웅이 될게.
아, 영웅이 되었다. 찾았다.
조심하세요.
왜요? 석영을 캐는 위험해지겠어요?
빵 보급해놨어요.
네.
오, 아주 좋아요.
빵을 캐는데 위험하시더라고요.
네.
아, 무슨 소리예요.
어.
석영을 캐도 위험한 사람이 있다? 피슈파슈 피슈? 그래요.
언제든 리얼님 지금 이제 언제든 아이템을 잃어버릴 수 있는 그런 지경까지 올라왔어. 무소유.
쿵 믿어.
왜, 왜, 왜 내가 죽을 것처럼 얘기하는 거야? 나 죽어? 나 죽어버릴 거야?
형님 못 믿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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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협박을 해?
나 죽어버릴 거야?
아, 죽어도 돼요. 죽어도 돼. 죽어, 죽어.
<laughs>
그냥 죽어버려.
아, 그래, 뭐 녹화 한번 어? 길게 한번 해보자.
<laughs> 에,
한번 끝내보자.
그래.
아.
일주일 동안 야생만 해보자 한번.
어.
어?
그래, 그래.
누가 지치는지 한번 해보자고.
이제 손 벌벌 떨면서 이제 아이고 죄송합니다 할걸?
아, 오케이. 이렇게 죄송합니다. 아야.
꼴 받네.
<laughs>
지금 여기 절벽 있는데 뛰어내릴까?
아무리 어 제가 꼴 받더라도 그건 아니죠. 어.
아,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요. 요즘 뭐 그냥 뭐 용암만 맞다 하면은 그냥 한 번씩 몸 던져보고 보는구나.
아야, 뭐야.
용암이니까 일단 떨어지고 보는 거죠.
아, 말 살벌하시게 하시네.
됐어.
<laughs> 아니 왜, 왜, 왜?
<laughs>
그 용암 쪽에 그 다이아 있을 수도 있잖아.
그럼 그렇지. 근데 나 지금 <gasps>
다이아?
어, 다이아 있다.
다이아?
어, 있네? 어, 나, 나도
있다.
다이아?
튀었어.
용암 쪽에 다이아가 은근 많다니까?
예, 그치, 그치. 틀린 말이 절대 아니지. 한번 캐볼까?
어. 오, 영롱하군요.
한 개? 한 개? 그 근처에 뭔가 뭔가 있지 않을까?
한 개 이러고 있네.
어, 다이아 있다.
이 연기 이상하지.
나는 왜 다이아가 안 나올까?
운, 운이지 않을까?
그거는 운이야.
오! 잠깐만!
청금석은 짱 많아.
그래, 운이니까 운이니까 빠지진 않네 적어도.
어, 죽을 뻔했어.
다이아, 나도 하나만 나와줘.